천연 향료 추출법과 원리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차례는 향료와 천연 향료 추출법의 종류, 수증기 증류법, 비휘발성, 휘발성 용매 추출법, 침지법, 압착법, 초임계 유체 추출법입니다. 우선 향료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향료는 천연 향료, 합성 향료, 조합, 조합 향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천연 향료는 다시 동물성 향료와 식물성 향료로 나뉘어지고 각각의 예시로는 사향, 페로몬, 용연향, 과피, 수지, 씨앗, 뿌리 등이 있습니다. 합성 향료는 인위적 채취가 불가능하거나 소량 생산되는 천연 향료의 성분을 화학적으로 분석하여 합성해낸 향료이고, 조합 향료는 천연 향료와 합성 향료를 배합한 것입니다. 제가 다룰 천연 향료의 소재는 대부분 식물체이며 종류는 차례와 중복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증기 증류법의 원리는 이러합니다. 향료는 꽃의 양에 비해 굉장히 소량만 추출되기 때문에 커다란 장치가 있어야 합니다. 그 속에 격자를 설치한 뒤 격자 아래로 뜨거운 수증기를 넣게 되면 수증기가 꽃의 향기를 머금고 관을 통해 이동하게 됩니다. 이때 수증기는 기체이므로 물보다 훨씬 온도가 높아서 수증기를 지속적으로 넣어주는 것은 굉장히 강한 열을 가하는 것이 됩니다. 그런 다음 냉각 과정을 거치면 수증기가 액화되는데 액화된 수증기를 물과 기름으로 분리합니다. 그때 분리된 물은 플로럴 워터로 불리며 주로 화장품의 스킨 등에 이용되고 기름은 에센셜 오일, 즉 향료가 되는 것입니다. 비휘발성 용매 추출법은 꽃이 시들면서 꽃의 향기로 포화 상태가 된 지방을 추출하는 원리입니다. 포화된 용액을 포마드라 부르며 포마드는 불순물이 매우 많기 때문에 바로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있고 조향을 하려면 향료는 알코올에 잘 녹아야 합니다. 따라서 포마드에 알코올을 넣어 녹지 않는 성분을 거른 뒤 알코올이 휘발될 때까지 가열하여 알코올을 빼주어야 합니다. 이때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용액을 absolute라고 부릅니다. 비휘발성 용매 추출법은 시행 온도에 따라 냉침법과 온침법으로 나뉘어집니다. 냉침법은 실온에서 진행됩니다. 단점은 향료 추출 속도가 느려 다량, 다량 추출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자스민, 투베로즈는 꽃을 딴 후에도 생리 기능이 하루 더 가는 특징이 있어 냉침법에 적합합니다. 온침법은 지방을 육십에서 칠십 도 안팎으로 하여 진행되며 단점은 추출 속도는 빠르나 지방의 이취가 강하다는 것입니다. 휘발성 용매 추출법은 용매와 꽃을 섞은 뒤 꽃이 녹으면서 방출한 향기 성분이 용매에 녹게 하는 원리이고 이 과정을 마친 것을 콘크리트라고 부릅니다. 비휘발성 용매 추출법과 같이 거르는 작업까지 모두 마친 것을 absolute라고 부릅니다.
침지법은 이미 존재하는 향료를 알코올에 담궈 숙성시킨 것을 그대로 사용하는 원리입니다. 보통 동물성 향료 네 종 앰버그리스, 머스크, 시벳, 비버는 침지법을 이용하여 향료를 추출합니다. 동물성 향료에 대한 추가 설명을 하자면 먼저 앰버그리스는 향유고래의 장내에서 배출되는 회색 향료 물질로 용연향이라고도 불립니다. 앰버그리스 자체는 향을 거의 지니고 있지 않기 때문에 침지법을 통해 엠브레인이라는 향기 성분을 녹여서 사용합니다. 머스크와 시벳은 기본적으로 사향고양이에게서 얻을 수 있는 사향액을 바탕으로 하며 머스크는 이 외에도 새끼 노루의 분비선 또는 다양한 씨앗 및 열매의 씨에서도 추출이 가능합니다. 압착법은 감귤류의 과일의 껍질을 가열하지 않고 기계적으로 눌러 오일을 추출하고 겉껍질을 압착시켜 과즙과 오일을 함께 얻은 뒤 시간을 두고 과즙과 오일을 분리하거나 원심 분리기를 이용하여 분리합니다. 압착법은 수증기 증류법과는 다르게 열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냉압착법이라고도 불립니다. 마지막으로 초임계 유체 추출법은 말 그대로 초임계 유체를 이용한 추출법입니다. 초임계 유체란 액체와 기체가 구분되는 임계점 이상의 온도 및 압력에서 존재하는 물질의 상태입니다. 초임계 유체 추출법의 장점은 밀도가 높으면서 낮은 점성과 액체의 백 배가량 큰 확산 능력을 지녔다는 것과 액체 추출법에 비해 높은 효율, 온도, 압력, 공용매의 선택에 의해 추출과 회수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이산화탄소를 이용하여 실온 부근에서 소각하기에 다양한 방면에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다는 것과 상압에서는 유체가 기화하기 때문에 추출 성분만이 용이하게 얻어진다는 것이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